자기만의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난 이게 이제 취준생들한테 가장 먼저 해주고 싶은 말이고,
음. 지난 편에 이어서 계속 한번 해보자고. 아, 너무 재밌다. 그러니까 취준 기간 동안 그 왕팔이 꾸준하게 한 거 있잖아. 다른 생존이들이 배웠으면 좋겠다는 거지.
음, 일단 취준생들한테 난 되게 중요하다라고 보는 게, 뭐 경제신문 읽기, 블로그 하기 뭐 이런 거 하기 중요하기 전에 좋은 방법으로 자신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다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 이게 절대로 끝까지 밀어붙인다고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나는 특히 직장 생활도 하고 공부도 해야 됐기 때문에 나 스스로 받는 스트레스라던가 좀 그런 게 좀 컸었어.
음.
그래서 나는 좀 운동을 꾸준히 했지. 그래서 운동을 꾸준히 했고, 이 정말 짧은 한 시간이지만 그 운동하는 게 정말 내 삶의 낙으로 돼서, 근데 이제 중요한 게 그 너무 이제 다음 날에 지장을 미치거나 이런 취미들은 사실 좋지는 않고, 나는 그래서 혼자서 하는 그냥 운동들을 많이 했지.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일단 자기만의 스트레스 풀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난 이게 이제 취준생들한테 가장 먼저 해주고 싶은 말이고, 대신 시간이 많이 들지 않고 또 스스로 통제가 가능한 그런, 그런 취미를 찾아라.
음.
요게 첫 번째 말들이고, 내 루틴은 일단은 이제 내가 말을 하자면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취준을 시작하고 나서 취준이 될 때까지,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긴 한데, 어, 평일에는 단 한 번도 여섯 시 이후로 일어난 적은 없어. 어, 단 한 번도 여섯 시 일어난 적 없고, 근데 그게 또 일어나서 사실 뭐 다른 걸 이제 쓸데없는 걸 하면 그건 또 의미가 없지. 근데 거기에서 일단 아침 시간에 할 수 있는 걸 찾아야 돼. 나 같은 경우는 그게 딱 아침 일어나서 새벽에 이제 머리도 안 감고 세수도 안 하고 내려가서 일 층 내려가서 경제신문 가져와서 그러면서 잠이 깨는 거지. 그리고 <laughs> 경제신문 <laughs> 아, 경제신문 전체적으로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오늘 거기서 내가 그 오피니언 할 거나 이제 인상 깊게 읽을 거 한, 하나 두 개 정도 찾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엔씨에스 공부를 시작을 했지.
이거 아주 바람직한 루틴 아니야? 내가 원하는 루틴이야 이거. 음.
근데 내가 느꼈을 때 사람의 이야기만 들어야 되는 거거든, 사실은. 이게 되게 위험한 말일 수도 있는데, 처음에 되게 부끄럽게 갔다 왔는데 떨면서 아마 그 사람도 내가 은준생이랑 많이 떨지.
아, 어. 음. 아, 너 떨었어?
되게, 아, 나는 집에 나설 때부터 약간 떨렸어. <laughs>
이제 두 번째 질문은, 내가 에프에이 오공오공 그 현장 방문을 사실 나는 오 년 전부터 취준생들한테 무조건 하라고 하거든.
음, 음, 음. 음, 음,
무조건 똑같았어. 얘한테도 똑같이 얘기했고. 근데 알려줘도 사실 하는 사람들은 십 퍼센트 내외라는 거지. 왜냐면 이게 쉽지 않으니까. 그런데 스물일곱 번 직장을 다니면서 스물일곱 번이나 갈 수 있었던 원동력, 그게 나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음.
왜냐면 야, 무조건 해, 합격해. 그러면 애들이 안 움직여. 내가 보니까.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진짜 느낀 친구들은 왕팔처럼 움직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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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차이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뭐였어?
솔직히 얘기하자면은 나는 일단은 내가, 나도 내가 이제 교육업계에 종사를 했고, 그 다음에 내가 나도 이제 중고등학교 때부터 뭐 임용고사까지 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인강도 들었고, 굉장히 교육이나 이런 학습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좀 나름 많은 편이야.
응. 너의 스타일상. 응. 응, 응.
근데 내가 느꼈을 때 한 사람의 이야기만 들어야 되는 거거든, 사실은. 이게 되게 위험한 말일 수도 있는데 여러 사람의 말을 들으면은 정말 혼란스럽고 시간 낭비도 많이 하게 돼.
아, 어. 음, 음, 뭔 말인지 알겠다. 혼란스럽지. 음.
절대로 많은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마. 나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면접 중대장님이 말하신 면접 중에 말한 되게 중요한 게 뭐였냐면은 네 가지 키워드를 이제 말을 해줬지.
음. 그냥 면접 중대장이라고 해. 그냥 너라고 해. 내가?
그 정규 강의에서. 정규 강의에서 네 가지 키워드를 말했는데 이제 네 가지가 이거였어.
뭐 어떤 것?
지금도 기억하는데 내 냉장고에 붙여놨었는데
와, 얘, 진- 얘 진짜 얘는 진짜 장난 아니고.
<laughs> 수용성, 지속.
오, 오. 음, 맞아.
나머지 두 개는 갑자기 기억이 안 나. <laughs> 아무튼 근데 나한테는 그 수용성이랑 지속성이 되게 중요하게 느껴졌고 일단은 다 받아들여야 돼.
알았어. 음.
아니 다들 취업에 간절하고 취업 못해서 힘들다고 힘, 얘기는 하고 남들한테도 얘기하는데 그 정도 수용도 안 해놓고 요즘 취업이 힘들다.
야,
상황 탓하는 게 나는 사실 물론 상황이 힘든 것도 맞, 맞는데 이게 나 스스로 돌이켜봤을 때 나는 그게 부끄러울 것 같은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했고 처음엔 사실 나도 이제 현장 방문을 하면서 에프에이 오십을 하면서 되게 쉽지 않았어. 근데 이제 내가 든 생각이 뭐였냐면 나는 사실 어디 가서 사지도 않을 건데 막 물어보고 이거 되게 싫어한단 말이야. 딱 목적에 맞게 움직이는 것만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야.
<laughs> 그치, 맞아, 맞아.
근데 내가 사실 거기 가서 뭐 사실 금융상품 가입할 것도 아닌데 가서 뭐 물어보고 다니면서 이거 뭐예요? 이렇게 물어본다는 게
야, 왕팔. 근데 이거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 다 똑같이 그렇게 생각할걸?
아 그치 그치 어 그치 어, 그랬지.
어, 그치. 그래서 대부분 못하잖아. 어.
그런데 내가 이제 처음에 되게 부끄럽게 갔다 왔는데 떨면서 아마 그 사람도 내가 은준생이랑 많이 떨지.
음. 아, 너 떨었어?
되게 아 나는 집에 나설 때부터 약간 떨렸어. <laughs> 내가 되게 안 떨 것 같은데 많이 떠는 성격이란 말이야. 그래서 근데 갔다 와서 느낀 게 예를 들어서 거기에서 본 게 되게 많았단 말이야.
오. 어, 어, 음,
그러니까 나를 응대하는 사람, 그리고 객장 내에서 비치된 어떤 팜플렛, 그리고 내가 어떤 느꼈던 선입견과 실제로 어떤 게 다른지, 그리고 그때 당시에 내가 경제신문도 몇 개 봤기 때문에 해서 생각하는 그런 밀고 있는 것과 실제로 현장에서 어떤 것들이 실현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니까 나는 되게 떨리지만 그래도 나름 발견한 게 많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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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혹시라도 면접에 간다면 이런 것들을 말할 기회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실 근데 한두 번만 가면은 한 열 번까지도 되게 가기 싫어.
음, 음.
열 번까지도 가기 싫은데 나는 그걸 이제 이겨낸 방법이 그렇게 생각을 해.
어, 어떻게 이겨냈어?
나는 모든 사람이 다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내가 가기 싫으면 가기 싫은 만큼 남들도 가기 싫다라고 생각해.
아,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남들은 정말 가기 싫은데 나는 그걸 이겨내고 내가 현장 방문을 많이 한다면 그만큼 나는 경쟁력이 많이 가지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맞다. 아.
그래서 어, 나는 그만큼 간절했기 때문에 그래도 스물일곱 번까지 다녔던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수용성 당연히 중요한 거지.
그치, 그치. 응.
수용성 당연히 중요한데 대부분은 이번에도 그런 케이스들이 많았어 사실.
응.
강의 듣고, 그러니까 강의만 들어서는 절대, 내가 항상 얘기하는 강의만 들어서 절대 누군가를 바꾸기는 힘들다니까.
응. 응.
근데 그 강의를 듣고 뭔가 실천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 사람이 얘기한 거를 수용을 먼저 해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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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치.
그래야지 움직일 수 있거든.
응, 응,
근데 대부분은 뭐, 뭐 취업하면 이 강의 들으면 취업돼요. 내가 그 사람한테 동의하지 않는데 그 사람도 말대로 움직이겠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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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되지. 그러니까 이론으로는 절대 안 되는 거야. 근데 되든 안 되든 일단 스물일곱 번을 어떻게 됐든 간에 갔잖아.
응, 그치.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그걸 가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어?
응. 아, 솔직히 말해서 이건 약간 면접 외적으로도 생각할 수 있는 건데, 내가 되게 두려워하는 거를 내가 어, 어느 정도 극복을 한 거잖아.
아니 솔직히 솔직히. 음. 어, 그렇지.
그래서 누구 앞에서든 좀 주눅들지 않고 이야기할 수 있는 좀 깡을 얻었던 것 같아.
어.
그래서 나는 면접장에서도 떨리긴 했지만 그 말을 하고 있으면서도 자신감이 좀 있었어.
아,
자신감이 있었고, 사실 나는 현직자들을 스물일곱 명 이상은 내가 만나보고 직접 얘기도 나눠본 거잖아.
그럼.
그리고 사실 내가 그냥 만난 스토리만 이야기를 면접장에서 하면 되는 거니까 나 스스로 자신 있었어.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 나만의 스토리가 있으니까 나는 면접장에서 누군가를 이제 서열상으로 막 이기고 올라가야 되는 느낌이 아니라 나는 나만의 색깔을 갖추고 내 색깔을 보여주고 오자, 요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좀 자신감이 생겼지.
음. 음. 예, 이게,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어떤 친구들은 내가 이제 영상에서 에프에이 오공오 해라라고 하면 항상 내가 얘기하죠. 에프에이 오공오 몇 번 하면 합격해라고 하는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사실.
말 안 되지. 어, 말 안 돼.
말이 안 되지. 아까 얘기한 대로 왕팔이 잘 얘기했는데 가보잖아. 심장이 처음에 진짜, 진짜 엄청 떨려.
음,
너 포도알은 몇, 몇 번 가봤어? 포도알은 사십 번 가봤지. 삼십 번은 가봤잖아. 어. 근데 누구나가 처음 갈 때 떨리거든. 그 면접장에서 마찬가지야.
그치.
면접 잘 보는 사람도 누가 잘 봐? 그 상황이 익숙한 사람도 잘 보는 거야.
음, 맞아, 맞아. 어.
익숙해야지 잘 볼 거 아니야. 내가 실력이 엄청 있다고 해서 떨리는 거를 다 막나?
음, 못 먹어.
못 막어.
어.
못 막어. 결국 에프에이 오공오공 한 번이 그냥 이 친구들한테는 현장 방문 하나가 되면 난 안 된다는 거야. 그 경험 하나가 사람도 만나보고, 아, 어떻게 보면 일종의 센스도 얻을 수 있고 정보도 얻을 수 있는 거고 분위기도 알 수 있는 거고 되게 다양한 복합적인 거거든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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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만약에 열 번을 넘어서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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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나름대로 쌓이는 그것들이 엄청 많은 거지. 오피니언도 또 우리가 매십경을 하면서 오래 하고 그거를 또 내가 그때 얘기했던 게 블로그로 한 거잖아.
음. 그치.
그 과정을 지금 한 어느 정도 해본 거지?
음. 내가 나중에 보니까 블로그에 내 오피니언으로만 적었던 글이 한 백구십 개 정도 있더라고.
그
백구십 개 정도 있고, 그다음에 뭐 내가 스크랩한 글이나 뭐 그런 여러 가지 글들을 해서 한 백오십 개는 더 있더라고.
거의 이백 개 되네.
그래서 삼백오십 개 정도? 어, 그 정도.
그 그거를 거의 매일 작성한 거잖아.
매일 했지.
거의 하잖아.
응.
그럼 블로그를 이전에는 했어 안 했어?
응. 그렇게는 안 했고 그냥 내 일기 쓰는 용으로.
<laughs> 그치?
일기 쓰는 용으로.
그럼 봐봐. 지금 블로그를 일기 쓰는 용으로 한 것과 지금처럼 내가 취준을 하면서도 블로그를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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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블로그를 하면서 나는 항상 생존이들한테 얘기하는 게 블로그 해봐라 얘들아 그거거든.
응,
블로그 할 때 취준에도 도움이 되고 이거 나중에 너희들 면접장에서도 포트폴리오 분명 만들 수 있어.
응,
그리고 인생에도 도움이 돼 그거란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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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안 하잖아. 그러니까 네가 그 오피니언이나 매십경을 하면서 그걸 블로그를 했을 때의 좋은 점이 뭐였는지.
어, 일단은 그거야. 우리가 살면서 어, 말하거나 글만 잘 써도 정말 얻을 수 있는 기회들이 되게 많거든.
어,
근데 나는 이제 글쓰기, 오피니언 글쓰기 하면서 느꼈던 게 이 말과 글은 거의 일맥상통한다라고 보면 돼.
맞아. 어.
그래서 내가 매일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되게 짜임새 있는 글을 적었고 이게 말로 치면 스피치지.
그렇지.
어, 한 이 분에서 삼 분가량의 스피치를 내가 준비를 한 거니까 그런 걸 하면서 뭔가 이 기승전결 같은 거를 따지지 않고서도 나는 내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자신이 있어졌어.
음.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 취준생들이 보기에는 아야 어떻게 내가 부- 뭐, 뭐 취준생인데 블로그를 쓰면 시간 아까워?
음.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잖아. 근데 네가 직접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
음.
시간 솔직히 시간 아까웠지 처음에.
처음에 시간이 그렇게 나는 아깝지는 않았다고 봤어.
아 그래?
어. 왜냐면은 일단은 우리가 경제신문을 봐야 되는데 이 읽는 것만으로는 되게 남는 게 없단 말이야. 그리고 읽는 거는 내가 볼 때 일, 이 정도 공부된다라고 치면은 어를 쓰거나 누구한테 말하면은 나는 오, 육 정도의 공부가 된다라고 보거든.
음.
근데 이거는 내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교육학 정말 박사나 이런 사람들 연구 통해서 다 밝혀낸 사실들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laughs> 말하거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재밌고, 그리고 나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
오. 음.
필기 공부하다가 좀 머리가 지끈지끈해지고 지쳤을 때, 그럴 때 경제신문 한 개 보고 내 글 하나 작성하고, 그리고 이거야. 처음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나는 그렇게 했어. 딱 타이머로 삼십 분 재놓고 글 하나 작성하기. 그 다음에 딱 끝나고 나서 바로 공부 시작하기.
아,
이런 식으로 했었어.
그치.
어.
그러면은 뭐 시간 낭비하는 데는 또 없으니까.
그거를 낭비라고 보면 나는 진짜 아닌 것 같아.
근데 근데 그런 친구들이 많다니까. 이게 왜냐면 이제 이런 거 이분법인 거지.
음,
취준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블로그에 글도 작성해요? 넌 잘 이해 안 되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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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말을 하자면, 물론 취준을 하기 위해서 블로그를 무조건 써야 된다는 아니야. 근데 내가 이제 취준을 떠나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그렇지, 맞아. 어,
우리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한번 돌이켜보면 우리는 뭔가 남들한테 주어진 것만 하게 돼 있단 말이야.
맞아.
중학교 때는 내신 잘 따고 뭐 좋은 고등학교 가고, 고등학교 때도 내신 잘 따고 수능 잘 봐서 좋은 대학 가고, 그다음에 대학교 가서는 토익 잘 보고 뭐 학점 잘 따고 이래가지고 그럼 나는 이제 좋은 코스로 이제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이런 코스만 봤단 말이야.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 코스 안에 블로그는 없는 거지.
아, 그치.
어.
어.
근데 이제 나는 생각하는 게 블로그도 그렇고 현장 방문도 그렇고 뭔가 이런 남들이 다 해봤다는 그런 코스 말고 너만의 경로로 너만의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 보라라는 생각이지.
음.
흔하게 하는 방법은 아니잖아, 블로그나 이제 하는 것들이.
맞지. 근데 근데 요즘은 또 취준생들 또 많이 하긴 또 하더라고.
음.
근데 방법을 또 잘못되게 하는 케이스도 많이 많이 있더라고.
음, 음, 음. 그치, 그치. 어.
어. 그래서 아무튼 좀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생존이들도 난 좀 해봤으면 좋겠고.
음. 음.
결국 다 작년에 다 떨어지고 올해 하나에서 결국 원탁에서 꽂혀서 가잖아.
음. 음. 그치, 그치.
솔직히 지금 만족해?
이제 첫 직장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 근데 첫 직장이 중요한 이유가 사람들이 말하는 게 뭐 첫 직장에 따라서 뭐 그 사람 value가 정해지고 뭐 대기업은 대기업에서만 돌고 요래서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첫 직장이 굉장히 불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이직을 했을 때 나는 굉장히 만족스러워.
음, 음, 음,
그리고 사실 뭐 취준생들한테 해야 될 얘기가 있다면 생각보다 근무 강도가 조금 세기는 해, 은행이. 나는 이제 교직에서도 있어봤고 은행 내 일도 해봤지만 좀 근무 강도가 세기는 해.
음. 어떤 면에서, 어떤 면에서?
일단은 쉬는 시간이 거의 없어.
그러니까 아침에 여덟 시에 출근해서 퇴근 여섯 시까지 정말 빈틈없이 일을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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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뭐 물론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나는 그래도 교사였을 때는 열심히 일하긴 했지만 내가 조절을 할 수가 있었어.
음.
템포를.
아, 그치, 그치.
내가 좀 쉬고 열심히 일하고 이 템포를 조절해도 되고.
어,
그리고 그게 있었어. 이 은행 일은 그날 무조건 끝내야 되고 태- 끝내지 않으면 퇴근을 못하는 일이 다수란 말이야.
어.
근데 사실 교사는 그걸 나, 나름대로 잘 조정을 할 수가 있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워라밸 같은 측면이 좀 빡세기는 해. 근데 나는 이제 이런 질문을 들으면 이제 드는 생각이 아마 취준생들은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할 거야.
음,
은행 가면은 괜찮을까? 내가 가면 괜찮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자기의 적성 같은 걸 찾는 방법이 나는 나만의 기준이 하나가 있어.
음. 그치. 뭐야?
뭔가를 했을 때 좀 남들보다 덜 지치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 난 그 적성이 되게 잘 맞는 거라고 생각하거든.
어, 그치.
어, 나 적성이 맞는 일을 해가지고 나 진짜 너무 행복하고 막 이제 너무 좋고 이런 건 사실 나는 세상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 어, 어.
맞아, 거의 없어. 어.
그러니까 그리고 나한테 정말 맞는 일을 해도 이게 정말 치열함 속에서 그 성취감이 있는, 있고 피곤한 와중에서 성취감이 있는 거지 막 정말 너무 행복해 이런 거는 사실 나는 세상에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
음.
그래서 나는 어, 취준생들 이런 걸 보면서 아 나는 이런 거 할 때 남들보다 좀 덜 지쳤다.
덜 지친다. 아, 이게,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다.
덜 지친다.
덜 지친다.
어, 덜 지친다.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나는 근데 은행 일이 내가 원래 원해서 왔고 나는 교직을 떠나올 때도 나는 진짜 각오를 하면서 떠났기 때문에 난 솔직히 지금 만족스러워.
아. 그러니까 왜냐면 이 만족의 기준이 상대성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가 내가 이런 뭐 합격 스토리를 얘기하는 것도 뭐 학점이 높고 낮고 그런 게 중요한 것보다 우리는 사람을 약간 상대적으로 이제 보고 누구는 뭐 일 금융권 같다, 누구는 이 금융권 같다, 누구는 대기업 같다. 이거는 사실 미안하지만 내가 지금 봤을 때 별로 의미가 없는 거야.
음, 음.
지금 이제 왕팔이 얘기한 대로 왕팔이 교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쪽으로 왔잖아.
그치.
누군가는 지금 그 교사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하겠어.
음, 그치, 그치.
자기만의 절대적인 기준을 찾는데 지금 되게 좋은 얘기가 내가 좀 덜 지치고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거.
음, 음, 음,
그게 만약에 금융권이든 어디든 그걸 찾는 게 와, 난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아, 정말 좋은 얘기가 많았는데 마지막으로 지금 시점 딱 이제 작년 왕팔이 시즌을 시작하는 딱 이 시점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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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어.
딱 이 시점에서 우리 생존이들이 지금 꼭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거 칼같이 얘기해줘.
음, 음. 일단은 나 무조건 해야 되는 건 필기 공부에 온 힘을 쏟아라.
<laughs> 어. 음, 지금 음,
어. 근데 이 필기 공부를 정말 집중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상반기에 나온 은행 자소서들을 하루에 한 문항 정도씩은 써봐라.
우리가 했던 거네. 어, 우리가 했던, 우리가 했던 거네.
어, 그치. 하루에 한 문항 정도씩. 왜냐면은 은행의 대부분 자소서가 그렇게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단 말이야.
맞아.
문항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여러 번 겪어보고 실전에 투입되는 사람이랑 바로 투입되는 사람이랑 다르단 말이지.
음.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자소서를 하나씩 하루에 한 문항씩만 써봐라. 하루에 한 문항씩. 그 다음에 필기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라. 필기 공부는 전공도 물론 중요하지만 엔씨에스에 특히 많은 힘을 쏟아라.
음.
전공도 중요하지만 전공은 기반을 탄탄히 다지고 테셋 정도의 경제학과 경영학을 익힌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엔씨에스에 정말 많은 시간은 아니지만 열심히 해라.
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싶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내가 이제 되게 좋아하는 말인데 어디서 이제 떠도는 말인 것 같아. 근데 어떤 사람이 비법 같은 걸 알려줘도 자기는 상관없다라고 하는 이유가 백 명한테 자기의 비법을 알려주면 그 중에 실제로 한 번이라도 실행해본 사람 열 명 정도밖에 안 된대. 그 다음에 <laughs> 열 명 정도밖에 안 되고 그 중에서 그걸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은 열 명 중에 한두 명밖에 안 된대.
열 명도 안 되지. 응? 음, 꾸준히. 음.
그래서 나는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방법을 알았으면은 지금 정말부터 지금부터 정말 꾸준히 해라. 아까 수용성 얘기가 나와서 나도 이제 또 곁들이고 싶은 말이 있는데, 내 블로그에 이제 은준생들이 많은 고민 상담을 하고 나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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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언 같은 걸 해주는데 조언을 내가 좀 열심히 해줘. 딱딱딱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뭘 해라 해주는데 한 일주일이나 한 달 뒤에 물어보면은 그거 정말 하고 있는 사람이 정말 없어.
음. 없지.
어, 없어. 나는 그래서 정말 정신을 차리고 누구든 할 수 있는 게 은행 취업이니까 정말 사활을 걸어서 열심히 해봐라.
내가 너한테 해줬던 말이네.
그치? <laughs> 그치?
<laughs> 어?
응.
쉽다는 게 아니라, 어, 쉽다는 게 아니라 진짜 선택과 집중을 하면은, 왜냐면 왜 블라인드겠어 사실.
어. 응. 그치?
그 무스펙이잖아.
어. 그치?
무스, 무스펙.
무스펙이지. 응.
근데 이제 그게 지금 왕팔 정도의 그 정신력과 그 간절함이 있으니까 내가 봤을 때 그렇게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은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 내가 봤을 때 중간에 지속을 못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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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우리가 한 게 뭐야? 환경을 만든 거잖아.
그치?
지금 작시모일이라는 프로그램으로 내가 환경을 그래서 만들려고 하는데 사실 이것도 쉽지가 않아.
어. 응. 응.
어, 우리가 해봐서 알겠지만 다 각각의 지금 리더를 해봐서 알겠지만 이 안에 다 들어왔다고 해서 이 친구들이 또 엄청나게 그런 게 아니라 일 주 차에는 엄청 미친 듯이 끌어올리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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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봤잖아. 육십육 일 프로젝트 했을 때 <laughs> 한 일, 이 주 차 때까지 미친 듯이 끌어올리다가 어떻게 돼?
응.
금요일 되면 처지고 <laughs> 어?
아, <laughs> 공감하지.
삼, 사, 삼, 사 주 차 되면 또 처진단 말이야.
응. 공감하지. 어.
그게.
어.
그래서 이제 내가 어떠한 환경에 있느냐가 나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응.
이게 취업이든 어디든.
한 가지 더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
아, 가해봐. <laughs> 어.
이게 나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하다 보면 느끼는 게 누구를 이제 겨냥해서 하는 말은 아니지만 취준을 했다 안 했다 자꾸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음. 아, 취준을 했다, 안 했다?
그러니까 금융권에 했다가 어, 나 이거 아닌가 다른 거 했다가 요런 식으로.
어. 아, 어, 그치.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나도 뭐 많은 정말 많은 나이도가 아니고 하긴 하지만 일단 취업은 무조건 빨리 할수록 좋은 거야. 좋은 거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내가 이런 거에 대해서 헷갈린다 그러면은 기한을 정해놔.
음. 음.
기한을 정해놓고 난 이때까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 다음에 안 되면 나는 다른 걸 찾아서 떠나겠다.
그치, 기한을 정해. 음.
차라리 이 마인드로 해야 돼.
맞아.
어, 차라리 이 마인드로 해야 돼.
데드라인이 딱 있어야 돼.
데드라인이 있어야 돼. 왜냐면은 사실 했다가 안 했다, 했다가 안 했다 이러면은 그냥 뭣도 안 돼. 차라리 너의 스스로의 인생을 위해서라면 기한을 정해놓고 은행취업 딱 하고 안 되면 나는 미련 없이 떠나겠다 딱 정하고 안 되면 그냥 다른 일을 찾아서 떠나. 사실 은행이 무조건 좋은 것도 난 아니라고 보거든. 사-, 세상에 정말 먹고 살 게 많기 때문에 그때 되면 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지지부진하게 계속 길어지면은 사실 안 좋은 게 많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기한을 정해놓고 그때까지만 딱 끝내겠다 해서 이 백 미터 달리기처럼 이백 미터 달리기처럼 그때 안에 기한을 정해놓고 끝내라는 말을 좀 해주고 싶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환경을 다시 구축하기 위해서 지금 왕팔님이 이제 매십경을 다시 현직자로서 우리가 같이 어, 같이 하기로 했잖아.
음, 그치. 음, 그치.
이러한 좀 좋은 환경에서 좋은 마인드를 갖고 긍정의 시너지를 주는 그러한 취준을 또 다시 한번 만들어 보자고.
음, 오케이. 좋았어.
끝!